계기라 하면 정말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요. 친구들과 함께 꽃동네나 평춘원을 방문해서 봉사활동을 하곤 했었어요. 근데 그 이제 소문이나 이런 저희들의 긍정적인 영향들이 옆반 친구들에게까지 퍼지면서 이러한 긍정적인 영향력을 좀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제가 속한 5반, 1학년 5반 친구들과 함께 봉사 동아리 봉우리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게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그 전에는 뭐 여러 봉사활동을 했었지만 지금처럼 좀 동아리 같이 좀 체계적으로 활동을 하기 시작하게 된 거는 학교 선생님의 추천 때문이었는데 그 이후에는 좀 보람을 더 전에 했던 활동들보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서 지속적으로 하게 된 것 같아요.
저는 봉사활동을 할 때 따로 목표를 설정하거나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. 다만 제가 시작한 일이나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.
기억에 남는 일화는 최근부터 시작한 학생들의 멘토링 활동에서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른 학생들을 과외하는 활동 같은 것은 기존에도 많이 해오고 있었는데 봉사를 통해서 학생들과 멘토링을 하는 기회는 사실 지금까지는 저에게 없었던 것이라 새로운 도전으로도 생각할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학생들과 과외를 하는 것과 또 봉사를 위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달랐고, 그리고 기존에는 봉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느끼지 못했던 그 학생들을 책임져야 한다라는 마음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학생들과 있었던 일들이 저에게 상당히 기억에 남고 어떻게 보면 의미 있는 일화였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올해 알제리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교육을 하는 봉사활동을 새롭게 시작을 했는데요. 거기서도 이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다면은 봉사활동을 할 때 정말 필요로 하고 정말 간절히 원하는 사람들에게 봉사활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봉사활동을 하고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으려고 노력할 생각입니다.
고등학교 다니는 동안에는 봉우리 동아리 계속 들으면서 책 타이핑 봉사도 하고 책방 봉사도 계속 하고 싶고요. 또 성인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선배님들처럼 계속 책방 봉사도 하고 싶고, 또 제가 꿈이 작가니까 작가 지망생으로서 또 글이나 문학의 힘을 알려줄 수 있는 봉사가 있으면 하고 싶습니다.
저에게 자원봉사는 배움이라고 생각해요.
저에게 자원봉사란 활력소라고 생각합니다.
저한테 자원봉사는 영양제 같아요. 봉사라는 게 제가 살아가는데 삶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한 힘이 되어주었는데 그런 점에서 저는 봉사가 저한테 영양제 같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